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송축하며 경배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것들이 주님을 송축하기를 원합니다. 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를 택하여 주시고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속에서 주님을 경배하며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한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십이 절.